제이의 루나가 될 수 있는 우리의 트론. 어, 현금 좀 넣었네. 그래서 턱없이 부족하죠? 여기 보시면 트론에서 만든 스테이블 코인, 트론에서 만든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디입니다. 담보 비율이 이백이십오 퍼센트. 총 유에스디디 발행량보다 두 배 더 많은 담보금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데 그 담보금의 대부분이 트론입니다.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이잖아요. 누구 생각 안 나세요? 루나도 그랬잖아. 비트코인 만 이천칠백 개 들고 있는 거 든든하냐고요? 에이, 루나도 그랬잖아. 루나도 비트코인 이 정도 들고 있었어. 현금이 없었잖아. 현금이. 원래 이 현금이 빵빵했다라고 제가 보여드렸었죠. 예전 자료 보여드리면서 이미 여러 번 보여드렸고, coinduck 트론이라고 검색하면 나오니까 그거 영상 보시면 됩니다. 음, 여기 조회수 일만 칠천에 나온 이 영상 보시면 제가 육 분 동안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는데 거기 보시면 그때는 현금 많았어요. 지금 현금 별로 없죠? 봐봐. 현금이 천삼백오십팔만 달러예요. 내가 여기 써줄게요. 천삼백오십팔만. <laughs> 단위가, 아, 그렇죠. 훨씬 부족합니다. 훨씬 부족해요. 네, 십육억 오천 달러 부족하네. 그래서 현금이 많이 부족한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게 트론이기 때문에 저는 항상 조심하라고 말하고요. 그리고 최근에도 depegging 일 달러를 지키지 못한다. 스테이블 코인은 스테이블, 안정화되어, 안정화되어 있어야 되거든요, 가격이. 그런데 우리의 트론, 자랑스러운 트론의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디는 최근까지도 이거 depegging이었습니다. 일 달러 못 맞췄어. 이게 어떻게 스테이블 코인이에요? 일 달러 지향이라며. 일 달러 맞춰야 되는데 최근에 맞췄어. 그 전까지도 쌌어. 아니, 만약에 테더가 이렇게 무너졌으면 테더 위기라고 하면서 지금 사람들 난리 났을걸? 얘들은 가격이 이렇게 일 달러짜리 코인이 가격이 이렇게 변해요. 뭐 단타 쳐도 되겠어? 근데 항상 이런 위기가 있을 때마다 가격은 어떻게 맞추는데 언제 무너질지는 모르기 때문에 조심하는 게 좋다. 그리고 혹여나 트론 관련된 코인 뭐 조심해야 되나요? 라고 말씀 부탁드리, 궁금하신 분들 있으면 일단 이거 보시면 됩니다. 아, 트론 위험하고요. 비트토렌트 위험하고요. 저스트 위험하고요. 에이피엔에프티였나? 그것도 있고 썬코인도 있습니다. 다섯 개네요. 트론, 비트토렌트, 저스트, 선, 에이피엔에프티 다섯 개입니다. 그리고 진짜 대단한 게 저스트와 썬은 지 이름 딴 겁니다. 대단해 진짜. 저스틴 선이거든요. 아, 지 이름 딴 겁니다. 저스트 선. 그리고 조심해야 되는 건 거래소 하나 있죠. 후오비 하나 있습니다. 후오비 조심해라. 후오비도 저스틴 선, 저스틴 선이 이제 운영 관련돼서 도움 주고 있기 때문에 조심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후오비가 그때 저스틴 선이 에프티엑스 거래소 터졌을 때 트론 관련돼서 후오비랑 엮어서 막 도움 준다고 뭐 하다가 후오비에서 난리 난 적이 있어가지고 후오비 거래소 조심하시고, 방금 말한 다섯 개 코인은 혹시나 저스틴 선 연루 쪽이기 때문에 혹여나 이용하시거나 매매하실 때는 리스크를 알고 투자하세요. 웬만하면 저는 거의 매매 안 합니다. 그래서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 있으면 그렇게 추천하진 않습니다.